안녕하세요. 오늘은 Hellgate London 이공삼팔 온라인 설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설명란에 있는 링크 파일을 받으시면 총 세 개의 파일이 나올 거예요. 이 중에 serial 파일만 빼고 나머지 세 개가 나올 텐데, 자, 좀 늘려서 볼게요. 이 중에 이제 이 아이에스오 파일이 윈도우 텐 기준으로는 이제 자동으로 mounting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시키듯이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mounting이 되고 가상 씨디롬이 이제 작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파일을 직접 여시면 되고요. 자, launch 파일, 압축 파일을 열어보면 두 개의 파일이 하나의 폴더 안에 이제 풀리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이 launch 파일과 나머지 하나는 덮어씌우기 방식으로 실행을 시킬 겁니다. 자, 여기 지금 가상 씨디롬에 들어가 보면 setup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setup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advanced mode, standard mode 설치가 있는데 아이콘도 여러 개 종류가 있어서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어, standard 클릭이 있고요. Standard 설치. 그 다음에 언어, 뭐 지역 설정이 있는데 지역 설정은 뭐, 어, North America 해볼까요? 그 다음에 뭐 언어는 이제 영문이면 다 있지만 영어로 일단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 자, 라이센스 동의가 있는데 이건 쭉 스크롤 내리시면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ccept 하셔서 동의하시고요. 자, 그럼 serial 키, 씨디키 넣는 자리가 다 생기죠. 여기다가 이제 씨디키를 넣으시면 되는데, 씨디키는 어, 뭐 웹상에서 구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그 ebay나 이런 데 보면 가끔 북미판 패키지 게임을 그대로 팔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구입하셔가지고 소장하셔도 되고요. 어, 저도 이제 북미판 버전을 예전에 한번 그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갖고 있던 씨디키로 계속 사용 중에 있습니다. 국내판도 한정판으로 구입했었어요. 자, 설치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좀 진행을 하다 보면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지금 뭔가, 어, 게이지가 멈춰 있잖아요. 이걸 제가 그 드론과 풍경님 설치를 도와드릴 때 이런 현상을 또 발견했었는데 제가 평상시에는 못 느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설치를 해보면요, 이 상태로 유지가 쭉 되다가 어느 순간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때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서 조금 기다리지 못하고 중간에 설치를 종료하거나 이제 그랬었는데, 이 상태로 기다리면, 어, 점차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았어요. 지금 이 시스템도, 어, 뭐 아주 오래된 시스템 중에 하나지만, <laughs> 어, 전송 속도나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아요. 서-, 처리 속도도. 근데 아마도 설치 파일 용량이 좀 크죠. 압축 파일 자체가 팔 기가 정도 됐었고요. 설치 파일이 아마 칠 점 몇 기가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파일을 풀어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기다리시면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우리 게임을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진득하게 한번 기다려봅시다. 이거 스킵할 수도 있었는데, 자, 진행이 되죠. 어, 진행이 되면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쭉쭉쭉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설치가 마무리될 겁니다. 제가 볼 땐 거의 파일 복사 수준인 것 같아요. 이게 설치가 된다 해서 특별히 뭐, 어, 많은 부분을 시스템을 건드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무설치 뭐 판 이런 거 있는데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직 portable이라고 하는 뭐 무설치 버전을 가지고 어 제가 이 이공삼팔 멀티 유저 온라인 플레이가 되는 어, 이 서버에 접속을 해본 적은 없어요. 자, 쭉 진행이 되면서, 자, 뒤에 전투요원이죠. 어, 룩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 조준경 헬멧인데 저는 저 룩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마스터이 같지 않나요? 어. 자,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어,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요 다음 단계는 아까 압축을 풀어넣었던 폴더로 다시 한번 가셔야 돼요. 가시면 멀티플레이 패치 파일이 있습니다. 어, 엠피라고 되어 있는 파일이고요. 요게 이제 싱글 플레이용 패치가 있고 멀티플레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멀티플레이용 패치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요 파일이, 요거는 사실 뭐 웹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지금 여기 첨부되어 있는 버전이 거의 유일할 거고요. 어, 요거를 실행시켜 주시면 돼요. 압축을 풀고 이제, 어, 설치하는 과정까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한번 실행을 해보면, 자, 설치 과정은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설레요. 어, 예전에 이제 패키지 게임 샀을 때 이런 설치가 게임에 진입하기 전까지 마치 어디 수학여행 가기 전날의 설레임, 여행 가기 전날의 설레임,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 게이지 올라가는 모습이 이제 굉장히 마음이, 어, 푸근해집니다. 저 집에 설치되어 있긴 한데 지금 요거는 회사에 있는 컴퓨터에다가 한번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쭉쭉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이제는, 어, 설치가 됩니다. 자, 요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그 Hellgate London스럽죠. 요게 끝나면 아주 간단하게 바로 시작이 될 수 있어요. 별게 없거든요. 어, 여기까지가, 어, 이공삼팔 서버에 접속하기 위한, 지금 현재 존재하는 프리 서버에 접속하기 위한 단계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설치 과정입니다. 이거는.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요거를 마무리 지어주시고요. 자, 이거 누르시고, 자, 이제는 요 파일 있죠? 요 두 개 파일을 설치가 된 폴더로 복사를 해주실 거예요. 자, 복사를 눌러주고, 자, 어느 폴더에 있냐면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과 그냥 Program Files가 있는데 그 중에 Program Files의 Flagship Studio라는 폴더로 들어가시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에다가 그대로 복사해서 덮어씌우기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요 파일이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런처 파일에 그대로 어, 속성으로 링크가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걸 그대로 실행할 때, 자, 요거는 실행으로 눌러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패치를 받고 있죠. 패치가 상당히 주기적으로 꾸준히 되고 있어요. 그리고 패치 내용을 제가 다 읽어보진 않았는데 이걸 많이 읽어보면 안, 이제 그 게임 안에서 여러 가지 혜택이라던가 어, 이벤트라던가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자세히 안 보고 그냥 일단 미션인가요? 퀘스트 위주로 지금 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중에 이제 뭔가 이번에도 보니까 스킬 초기화템을 주고 이런 걸 보면은 어, 중간중간 업데이트가 될 때 스킬 변화를 줬을 때 어 미안해 다시 찍을 수 있도록 기회를 줄게 이런 식으로 정말 게임 서비스사가 진행하듯이 어, 서버 관리자가 그렇게 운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프리 서버다 보니까 뭐 사실 프리 서버 하면은 흔히들 측근 비리 이런 거 많이 <laughs> 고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좀 이런 가치관에서는 굉장히 좀 쿨한 것 같아요. 좀 그런 거 못 느꼈어요. 그냥 저도 이제 뭐 하이 랭커나 이런 분들하고 어울려 본 적은 없는데 그냥 게임 자체를 즐기기 위해서 열어놓은 것 같아서 굉장히 어, 클리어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어? 해상도 조정을 안 했더니 <laughs> 화면이 까맣게 나와요. 어, 해상도 조정을 해야 됩니다. 해상도랑 그 윈도우 모드 있죠? 창 모드로 했을 때는 영상에서 이제 시작 화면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어, 지금 막 로딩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끌게요. 끄고 다시 창 모드로 준비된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좀 <laughs> 자, 다시. 자, 다시 실행한 장면 넣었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패치 후에 자동으로 접속할 수 있도록 해주는 체크해 주시면 좀 편하게 접속 가능하고요. 자, 창 모드입니다. 일이팔공 칠이공으로 설정을 좀 했어요. 자, 플래그십 스튜디오에 로고가 나오고 이에이 스포츠 나올 차례인데, 자, 요거 <laughs> 지나가면 이에이 스포츠 나오겠죠? 아, 이에이 스포츠. 이게 이제 북미 쪽 서비스 진행했던 회사예요. 음, 유럽 쪽인가 하고 같이. 자, 반다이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반다이 남코가 들어가 있고 우리 철권으로 유명하죠. 자, 시스템 지원사인데 스폰서 같아요. 그죠? 엔비디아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How little men know about words.
자, 이렇게 해서 초반 로딩 화면은 아마 뭐 다들 많이 보셨을 테니까 스킵을 하면, 자, 이렇게 이공삼팔 서버로 접속할 수 있도록 멀티플레이를 누르면 접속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끝났어요. 한번 설치해 보시고 Hellgate London 이공삼팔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